얼짱 알바생이었는데 계속 옆돌기만 했어요.
<laughs> 실제 그럼 연기 오디션을 본 적 있죠?
네, 많이 봤었어요. 좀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무대에서 좀 더 여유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지금은 여러분들 박초롱님을 보는 시간입니다. 아니, 우리 초롱 씨는 연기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조금씩, 네, 간간히.
네. 얼마 전에 영화도 영화도 찍고 계시고 드라마도 마치셨고 가장 제일 처음 했던 캐릭터가 뭐였어요?
어, 네, 맞아요. 네. 몽땅 내 사랑이라는 시트콤이 있었는데 얼짱 알바생이었는데 계속 옆돌기만 했어요.
<laughs> 기억나. 그래서 내가 물어봤거든.
그냥 계속 옆돌기만 하고 약간
그래서 맞아. 그걸로 유명해졌는데 초롱이는 사실 옆돌기로 유명했어.
초롱아! 네. 다녀오겠습니다. 나중에는 뭐 그 알바 하면서 연우진 오빠랑 러브라인 되게 나이 차이 많이 난 러브라인 돼가지고 그런 걸로 또 했었고 그 다음에 아홉 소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두 얼굴의 여자 캐릭터였는데 약간 노는 친구였는데 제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정말 그걸 감추고 있는.
음.
어쩌냐? 내가 그렇게 좋다는데 이 몸이 좋든 안 좋든 한번 만나줘야지. <laughs> 웃겨. 나에 대해 다 알게 돼도 지금처럼 좋아해줄까?
실제 그럼 연기 오디션을 본 적 있죠?
네, 많이 봤었어요.
어떻게 봤어요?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는 이런 벽에서 카메라 하나 있고 뭐 해보세요, 뭐 해보세요 이런 것도 해봤었고 진짜 감독님 막 작가님 막 사람들 막 있는데 혼자 앉아가지고 대사 읽어본 적도 있고 진짜 많이 해봤었어요.
네,
그럼 뭐 시작은 어- 언제부터 했어?
지금 소셜포비아 찍고 네, 이번에 개봉했죠. 아, 진짜 답답하다. 너 그냥 그거 좀 빼면 안 되냐?
아빠 유품인데 어떻게 빼냐?
야, 왜 못 빼? 알았다 그러고 그냥 잠깐 빼면 되잖아. 아, 답답한 새끼.
그러니까 이게 내가 연기를 하는 건지 <laughs> 뭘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막 끝내고 왔던 기억이 나. 근데 진짜 아쉬워요. 지금 생각해보면 오디션이 진짜 배울 게 많고 내 스스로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좀 못 잡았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치. 오디션 자체가 정말 소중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자꾸 오- 어, 성공과 탈락 뭐 이걸로 생각하지 말고 관계를 맺는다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궁금한 게 무대 위에 있으면 카메라가 저 멀리 있잖아요.
네.
근데 드라마나 영화를 찍으면 카메라가 이제 가까이 있잖아요. 하물며 우리 지금 방송도 하는데 그 차이점이 느껴져요.
음, 음.
어때요?
근데 사실 요즘에는 이제 아이돌 분들 이제 뮤직비디오 같은 걸 촬영할 때 보면 정말 드라마처럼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카메라가 이제 가까이 오는 거에 대한 부담은 옛날보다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어,
리얼리티도 많이 촬영을 하고 옛날만큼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어. 나는 가수들이 연기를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 가수분들은 무대 위에서 몇만 명씩 놓고 공연을 하시잖아요.
음,
근데 배우들은 몇만 명씩 놓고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현장에서 앞에 스태프들이 아무리 있다고 해봐야 몇십 명이잖아요. 전 제일 큰 극장에서 연극을 했을 때가 한 사백 명 정도 놓고 공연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가수분들은 기본적으로 몇천 명, 몇만 명, 그죠?
음,
근데 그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자기 노래와 춤을 하는 거잖아.
음, <laughs>
어, 그래서 저는 이 멘탈이나 깡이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가수분들이. 그래서 연기를 조금만 하면 연기를 잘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음,
요즘 다 연기 잘하시거든요, 아이돌분들이.
음, 음.
근데 연기하는데 어때요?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는데 아직은 어려워요. 너무 많이.
뭐가 제일 어려워요?
그냥 모든 게 다 너무 낯선 거예요. 무대에서랑 너무 다르니까. 그리고 저는 좀 이제 감정을 표현하는 게 저는 쉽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 감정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좀 표현한다는 게 저한테 너무 그게 좀 어려워서 그걸 꺼내는 게 좀 제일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나를 내려놔야지 다른 내가 돼서 연기를 할 텐데 저는 저를 좀 너무 많이 잡고 있어서 이거를 좀 못 깨고 약간 그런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왜냐면 초롱 씨 사실은 제가 오케남 때 봤을 때보다 지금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느껴지거든요.
<laughs> 왜요?
어, 그 지금은 되게 많이 열려져 있는 것 같아요. 좀 변했죠?
음, 좀 성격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변했어요. 되게 밝아졌어요.
네.
근데 그게 왜 그런 것 같더니 연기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 그런가.
음, 진짜로. 연기를 하면서부터 본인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 가수를 할 때는 사, 오 분짜리 노래에서 본인 파트는 일 분 정도도 안 되잖아요. 근데 연기는 본인이 연기를 시작하면 몇 분씩, 몇십 분씩 하는 거잖아.
맞아요. 음,
그래서 표현 방법을 습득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자기를 끄집어내, 아까 되게 좋은 얘기. 자기를 내려놓고 버리고 새로운 사람들과 이렇게 한다는 게, 이거는 우리 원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무대 위에서 에이핑크의 초롱 씨도 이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미 퍼포먼스를 했지만 연기를 하려다 보니까 자신을 버리고 다른 걸 채우고 열어야지만 된다.
음,
야, 이건 본인의 습득에서 나오는 거야.
음.
엄청난. 크, 역시, 역시 초롱이다. 이거 봐. 옛날에 하이파이브 할 때도 잘 이렇게 못해. 아, 하이파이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지금 바로 하라. 이게 자신감이 생긴 거거든요. 어, 기가 막히네요.
아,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 그러면 이제 연기를 함으로써 무대에서 도움되는 것도 있어요?
어, 네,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뭔가 좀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무대에서 좀 더 여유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어떤 부분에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연기를 하면 표정도 막 많이 쓰고 하잖아요. 그, 그런 부분이 무대에 올라갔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뭐 뮤직비디오 촬영을 할 때도 연기를 요즘엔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그래가지고 그럴 때도 도움이 진짜 많이 되고.
그 가수들은 방송을 할 때 거기서 순간적인 막 표정 막 이런 거 하고 그러잖아요.
응.
이게 사실은 연기할 때 나오지 않나요? 이거 연기할 때는 절대 하면 안 되거든요. 타이트 바스트에서 표정을 너무 쓰면 안 돼요. 오히려 바스트나 타이트 바스트일 때는 너무 과하지 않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수분들이 약간씩 그렇게 하실 때도 있어요.
음,
그게 좀 차이점이 있거든요. 근데 본인은 그런 거 못 느꼈어요.
음,
타이트 바스트, 바스트도 많이 찍잖아요. 타이트 바스트.
네. 어, 저는 잘 못 느꼈어요.
아, 그동안 무대에서 과하지 않게 해서 그래.
예, 저는 안 과하게 <laughs> 하는 편.
안 과하게. 어.
저는 무대에서 윙크도 잘 못하겠어요. 그래서 멤버들 보면서 와, 니네 어떻게 이렇게 윙크를 잘하냐. 진짜 그 순간 어떻게 윙크를 막 몇십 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노래 한 곡에 윙크를 막 저는 그걸 보면서도 와, 니네 진짜 윙크 잘한다. 약간 저는 잘 못하겠어요.
그래. 나도 그 신기하다고 생각해. 나도 연기자인데 순간적으로 막 그 윙크라고 막 손가락 막 이렇게 찾아내는 것도 카메라를 딱 찾아서 막 가잖아요.
음, 음, 어, 맞아요.
근데 그 순식간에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그러다 보니 연기를 하러 왔을 때는 오히려 그게 약간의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어,
타이트하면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막 움직이는데 바스트나 타이트 바스트 찍을 때는 과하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음, 어,
노래를 부를 때는 잠깐, 잠깐 한 이, 삼 초인데 연기는 뭐 길게는 십 분도 보여줄 수 있거든.
음,
어떤 씬은.
음,
한 곡 바스트가. 그래서 과하지 않은 게 되게 중요해요.
음.
근데 초롱 씨 제가 연기하는 거 봤는데 과하지가 않더라고요. 되게 잘하더라고요. 아, 내가 연기 모니터를 해봤거든.
아니,
어, 근데 실제로 연기에 굉장한 재능이 있지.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로. 그러니까 오디션에 통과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 박초롱이라고 해서 영화에 출연시켜주는 게 아니라니까. 어, 그냥 이제 배우 박초롱으로서 사람들이 가능성을 계속 보는 거예요.
음,
어, 충분히. 그게 칠 년 동안 과하지 않게 해서 그래. 흐르듯이 윙크 몇십 번 안 하고.
음.
어. 어, 아, 아, 초롱아, 또 내가 무릎 꿇는다. 아, 씨. 아, 또 우문현답을 했네요.
오빠예요.